격려사를 하라고 그러는데 뭐를 어떻게 격려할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과부 사정은 과부가 안다고 단체로 운영하다 보니까는 참 여러 가지 애로가 많이 있죠. 외부 사람들은 외적인 거 고정만 보지만 속속들이는 알 수가 없는 거죠. 어느 농부가 산에서 나무를 하다가 뭐가 이런 나뭇가지 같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나뭇가지를 이렇게 잡았는데 그게 호랑이 꼬리였어요. 호랑이가 벌떡 일어나는 바람에 뭐 사람이 호랑이한테 이길 수 있으니까 호떡 도망가가지고 나무 위로 올라갔는데 이놈이 거기서 그냥 갔으면 좋은데 거기서 득 지키고 앉아있으면서 기다리는 거예요. 그 이놈이 나무를 갖다 둥둥 둥 봤는데 거기서 버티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. 거기서 뚝 떨어졌습니다. 뚝 떨어졌는데 어디 떨어졌냐면 호랑이 잔등에 떨어져 버렸어요. 이 호랑이 놀래가지고 배란가 이게 이렇게 당해본 적이 없는데 세상에 이런 게 있나고 놀래가지고 뛰기 시작을 한 겁니다. 놀래서 뛴 거예요? 무서워서 뛴 거예요? 호랑이는. 그냥 뛰다가 마을 쪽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. 마을 쪽에서 어느 농부가 밭을 매다가 이렇게 보니까 희한하거든요. 어떤 놈이 호랑이를 타고 그냥 달리는데 세상에 어떤 놈은 팔자가 좋아서 호랑이를 타고 다니고 말이야. 나는 이 밭고랑이에 앉아가지고 이게 내 신세야. 그러더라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랜저를 타고 외제차를 타는 사람들 다 속에 고민거리가 있는 것입니다. 우리 김성섭 이사장님, 참 여러 가지 선교방송이라는 건 정말 힘든 겁니다. 사탄이 다 역사하고 그러는데 우리 이사장님 위해서 한번 격려 박수 합시다. 감사합니다.